안녕하세요. 강원도 내땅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 골프장 인근 활용성 좋은 목가적인 전원주택 매매합니다. 면적 1603제곱미터 484평, 지상 1층 단독주택, 창고. 골프장 맞은편에 위치한 전망 좋은 전원주택. 비닐하우스 2동 포함 활용성 좋은 토지. 수목 다수 재배 조경 완료하였습니다. 유튜브 내땅부동산 오늘의 매물 속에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땅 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원주시 신림면 구학리라는 곳인데, 여기가 IC가 한 5분 거리에 있고요. 신림 IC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야가 뻥 뚫린 동남향으로 되어 있는 곳인데, 땅은 대지가 178평이고요. 건평이 40평짜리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땅 있죠. 예, 요 앞에 있는 게 이게 306평짜리 땅인데, 이분이 이거 비닐하우스 두 동이 있어요. 비닐하우스 두 동인데 굉장히 튼튼하고 잘 지은 비닐하우스입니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여기는 시설을 잘 해놨어요. 아주 아담하게 조경을 잘 해놨는데, 여기는 시야가 뻥 뚫렸습니다. 요 앞에는 바로 골프장입니다. 골프장 출입구고요. 여기 밤만 되면 골프장 환하게 밝혀가지고 여기다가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산이 저 멀리까지 치악산이 다 보입니다. 이렇게 시야가 좋은 땅, 햇빛 잘 드는 땅, 동남향에 위치하고 있는 좋은 집. 주택은 좀 됐습니다. 좀 칠만하고 조금만 손만 보면 집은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밑에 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앞에 빨간색 아치가 골프장 들어간 입구입니다. 여기도 보면 아주 시설을 잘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뭐냐면 바로 앞이 계곡이 좀 흐르고 있고요. 집 앞에 계곡이 흐릅니다. 그럼 여기도 보면 이게 306평짜리 전이니까 시설은 정리를 잘 해놓은 땅이기 때문에 조금만 부지런하신다 그러면 괜찮은 땅입니다. 여기 곳곳에 조경을 잘 해놨기 때문에 유실수서부터 뭐 꽃도 뭐 굉장히 아담하게 잘 꾸미신 그런 자리입니다. 골고루 다 심으셨어요. 예, 이렇게 보면 저기는 이제 창고로 쓰고 계시고 여기는 본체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예. 비닐하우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로 되어 있는데 두 동째를 하나를 딱 터서 만들었어요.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설치만 해 놓으시고 사용을 안 하시고 있는 비닐하우스 잘 되어 있습니다. 넓고 좋습니다. 예, 봄에 따먹는 두릅이 있고요. 여기 잘만 꾸미시면 진짜 좋은 땅입니다. 이게 축대도 다 싸고 예쁘게 싸놨습니다. 이게 여기도 참 나만의 휴식 자리를 또 만들어 놓으셨네. 예. 한번 카페는 여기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산 아래에 바로 시야는 좋습니다. 시야도 좋고요. 이쁘게 다 해놓으셨는데, 예, 들어가겠습니다. 야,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벽난로 설치 잘 돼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여기 안방입니다. 천장 높아서 좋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주방. 예. 주방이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예. 싱크대도 깨끗하네요. 일반 싱크가 아니고 원목 싱크로 해서 가지고 잘 해놓으셨네. 예. 여기는 옷방이네요. 예. 예, 여기는 옷방입니다. 예. 여기도 방 하나고, 여기 화장실, 공동 화장실. 예, 공동 화장실. 이렇게. 방 3개니까 거의 28평, 거의 30평 정도 나오는, 우선 천장이 높아서 좋고요. 여기 지금 전망을 바로 골프장 들어간 입구신데, 여기는 저녁에 밝고 밤에도 어둡지 않고 좋다고 하네요. 내 바로 앞에 조경할 수 있는 터를 잘 꾸며 놓으신 내 땅이 있습니다. 앞에 시야가 뻥 뚫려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으네요. 벽난로도 아담하고 요 하나 째시면 난방비가 별로 안 들 것 같으네요. 저도 난방 이거 쓰고 있는데 이거 참 좋은 게 없습니다. 난방비 안 들어 아주 좋아요. 여기는 심야장교 돼 있구나. 그리고 여기는 또 창고가 바로 옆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뭐 간단하게 이 집을 이어 가지고 넓게 좀 만들었어요. 이렇게 비 안 맞게 하면 좋죠, 뭐 이렇게. 예. 창고 큽니다. 예, 깨끗하고 좋고 동남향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시야 전망 좋은 자리에 가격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요즘에는 이 좋은 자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리 좋은 전원주택, 이런 거 한번 놓치지 마시고 꼭 좀 전화 주십시오. 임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손보면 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애를 쓰셔가지고 앞에 터에다가 너무 정성을 많이 들였어요. 그러니까 정리만 좀 하시고 잘만 가꾸시면 좋은 집터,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면적 1603㎡ 484평. 지상 1층 단독주택, 창고. 골프장 맞은편에 위치한 전망 좋은 전원주택.
비닐하우스 2동 포함 활용성 좋은 토지. 수목 다수 재배 조경 완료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까지 누르시면 매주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